이분이 큰 사업을 하고 계세요.
네.
어떤 사업이냐면 말해도 되겠습니까?
네네.
홍보하는 거니까.
아이, 고맙습니다.
홍보죠.
예, 예.
예, 홍보 차원에서 괜찮죠.
그 홍보 차원에서 천안에서요. 그 혼수 이불 있죠. 이부자리.
예, 예,
이부자리를 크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뭐 혼수 뗄 일이 있으면은 우리 천안에 우리 정광희 씨가 하는 그 이부자리 그쪽으로 많이 좀 애용 좀 해주십시오. 한지는 얼마 됐습니까?
30년 정도 했습니다.
이야, 아 진짜
우와, 그렇게 오래되셨어요?
네.
오래되셨네.
근데 한 번도 못 뵀죠.
그러니까,
<laughs> 제가 안 나가서 그런가요?
어? 어? 야, 진짜 오래 하셨다.
와,
네.
그러면 진짜 개인적으로 돈도 엄청 벌으시겠다.
한데 제가 속색에서 내버려가지고 다단계를 좀 손을 댔다가
혼수 뭐 혼수하니까. 예. 예.
아,
손실을 많이 봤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네.
그럼 내가 더 이상 이야기할 게 없잖아.
그렇죠.
<laughs> 망한 사람한테 이야기하면은 가슴 아프지.
<laughs>
<laughs> 그쵸?
사실은 저기 노래가 좋아 그 프로그램에 244회에 나갔었었는데
예. 예. KBS? 예. 예.
어허.
그 저기 내용이 제가 속색인 남편 이렇게 나갔었습니다.
아, 속썩인 남편은.
네.
그때 그러면 무슨 노래를 불러주셨습니까?
거기서는 빈잔을 불러서
좋다. 그러면은 대냥 씨 좀 이따 대냥 씨 부르고 빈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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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들어볼까요?
그러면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빈잔. 그때 제가 KBS 출신입니다. KBS 34년 TV PD로 있었어요.
아, 아.
그러니까 노래가 좋아 앞에 옛날 그 아침마당 토요일 가족이 부른다.
네네네네.
그거 제가 연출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예, 그거 연출하고 이제 그게 다시 예능국으로 넘어갔죠.
야,
그래서 노래가 좋아가 됐는데 그거 2년 동안 제가 연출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훌륭하신 분 옆에 앉아 있
아, 그때 내가 뵀어야 되는데 그때 못 뵀구나. 예. 자, 그러면은 노래가
예, 빈잔, 예.
네, 빈잔.
좋아에 출연했던 빈잔,
남진의 빈잔.
한번, 네, 그쵸.
예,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키 올려주십시오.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술잔 들고 취한 것. 그대여 나머지 서름은 나의 빈잔에 채워주. 그대의 싸늘한 눈가에 고이는 이슬이 아름다워 하염없이 바라보네. 내 마음도 따라오네. 가여운 나의 여인이여, 외로운 사람끼리 아 만나서 그렇게 또 정이 들고 어차피 인생은 빈술잔 들고 취한 것. 그대여 나머지 서름은 나의 빈잔에 채워주. 나의 빈잔에 채워주.
와. 와.
네, 역시
고맙습니다.
빈찬.
목소리 진짜 엄청나네요.
야, 목소리 보이스가 참
와, 진짜.
출연하실 만하네요.
걸쭉하이.
<laughs> 네.